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에 내 이름 석자는 써놓고 갈라요. 이 뜻이 바로 아무래도 제가 이제 사실 제가 가수 활동한 지가 한 약 십칠 년 정도가 되는데 그 동안에 한번 이렇다 할 히트곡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가 가수 활동하는 동안 히트곡은 남겨, 남겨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 간절하게 부르는 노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어, 우리 제가 이제 현역가왕에서 많은 노래들을 불렀었는데 혹시 저에게 듣고 싶은 노래 신청곡이 있을까요? 옹이, 카사노바, 여기서, 동전인생, 돌팔매, 누구야 누가 또 생각 없이 돌을 던지나. 무심코 당신은 가셨다지만 내 가슴은 멍이 들었네. 그러면 여기서도 신청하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아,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한 곡 더요. 동전인생. 하나 둘 셋. 바람 바람 끝자락 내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많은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여러분들께서 제일 많이 또 빈손 다음으로 많은 사랑을 주시고 함께 마음 아파 해주셨던 곡 옹이라는 곡을 이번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면 같이 불러주세요.